저에게도 드디어 협찬이, 협찬이, <laughs> 협찬이! 안녕하세요, 진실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쿠쿠 인스퓨어 공기청정기 T8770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여러분, 오늘 혹시 밖에 나가신 분 계세요? 재난 문자 오고 막 난리가 났는데 오늘은 미세먼지에다가 황사까지 겹쳐가지고 무슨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치에서도 막 3배 이상이 높더라고요. 이제 또 봄이면은 더욱더 이런 날들이 많아질 텐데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좀 좋은 공기청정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사실 공기청정기 집에 이제는 하나도 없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. 하나쯤은 다 가지고 계실 텐데 너무 공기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냥 거실에 하나 있는 걸로는 사실 충분치가 못하단 말이에요. 방에 하나씩 둬야 될 정도로 이제 공기가 너무 나빠서 저도 공기청정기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저에게 이렇게 감사하게도 협찬이 들어와서 여러분들께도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보여드릴 텐데, 일단 보시면 여기 이 구멍이 엄청 여러 개가 있어요. 얘 이름이 8770. 여기 에어 홀의 개수가 8770개가 있습니다. 이 에어 홀의 구멍 자체가 굉장히 넓은 면적이에요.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싹 안 좋은 공기를 빨아들여서 이쪽으로 좋은 공기를 이제 내보내주는 형태인데, 서라운드로 360도가 다 빨아들일 수 있게 사방팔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안 좋은 공기를 더 많이 흡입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만큼 더 강력하게 공기를 청정하게 해줄 수 있겠죠. 그리고 일단 디자인 자체가 그레이 톤이랑 화이트 톤 조합된 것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요. 요새 신혼집들 이렇게 화이트랑 그레이 톤으로 하는 집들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뭔가 신혼집 감성에 어울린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신혼부부들 중에서 나 좀 가성비 좋은 공기청정기 찾고 있다 하시면은 이 쿠쿠 공기청정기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머, 얘 왜 이렇게 갑자기 왜 이렇게 막 올라가? 제가 옆에 있어가지고 저한테 막 먼지가 나나 봐요. <laughs> 갑자기 애가 막 이제 시원하게 막 돌아가네? 지금처럼 제가 이거 지금 자동 모드로 켜놓은 건데 혹시 공기가 안 좋으면은 자동으로 더 빠르게 돌아가면서 터보 모드로 작동을 해요. 그래서 30% 더 강력하게 공기를 청정시켜 주거든요. 그거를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, 여러분. <laughs> 보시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는데요. 자동, 에코, 취침, 1, 2, 3 터보 이렇게 해서 모드 설정된 게 보이게 되어 있고요. 그 밑에 필터 교체, 이쪽에 필터가 교체해야 될 시기가 오면은 불이 들어옵니다. 보시면은 버튼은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전원 버튼이랑 이게 모드 변경 버튼인데 전원을 한번 켜보면 네, 지금 기본으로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이 모드 변경을 눌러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이 불이 들어오는 색상이 총 8단계로 확인이 가능해요. 이 LED 색상이 바뀌는데 지금 파란색인 상태는 괜찮은 상태이고요. 이게 이제 점점 색깔이 바뀌어서 초록색, 연두색, 노란색, 주황색, 보라색, 빨간색 이런 식으로 점차 색깔이 바뀌어요. 빨간 쪽으로. 그러면 공기가 안 좋다고 하는 거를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멀리서도 이 LED를 보고 지금 공기 상태가 어떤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공기청정기 사려고 알아보다 보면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눈알 튀어나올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그런데 이 쿠쿠 공기청정기는 가성비 괜찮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전에 공기청정기 살 때 꼭 알아야 될 그 영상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얘기했었던 거, 여러 가지 기능들을 많이 탑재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필터라는 거예요. 이 쿠쿠 인스퓨어도 이중 필터 구조로 되어 있는데 그 사이에 기능성 필터가 또 추가되어 있어서 총 4종류로 보시면 되고요. 이 공식 사이트에 HEPA 필터가 몇이다 이렇게는 나와 있지 않아서 그 필터 판매하는 곳으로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0.3 마이크로미터를 99.97% 제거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H13 HEPA 필터 정도의 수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능성 필터 두 가지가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같은 날 꼭 필요한 황사 스모그 안심 필터 하나랑 알레르겐 필터 이렇게 두 가지가 기능성 필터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공기청정기 살 때 꼭 중요하게 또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바로 이 공기청정기가 몇 평형대를 케어할 수 있는지 이것도 꼭 알아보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모델은 17평형 모델이에요. 또 중요한 거, 사용하다 보면은 우리 전기세 중요하죠. 소비 전력 37W 사용이 되고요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입니다. 요즘은 당연히 CA 인증 안 되어 있으면은 솔직히 누가 삽니까? 요새는 한국공기청정기협회에서 인증한 CA 인증 제품입니다.
지금 이 위에 덮어져 있는 게 pre-filter인데요. 이 pre-filter는 필터로 거치기 전에 큰 먼지나 이런 것들을 먼저 걸러주는 필터예요. 그래서 얘는 만약에 먼지가 겉에 이렇게 쌓여져 있으면 청소기로 그냥 쑥쑥 밀어서 먼지를 제거해 주셔도 되고요. 혹시나 그런 정도가 안 된다, 조금 더 더럽다 하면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벗겨내 주신 다음에 물에다가 헹궈서 먼지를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말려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청소는 2, 4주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앞면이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물에다가 씻어서 여기 구멍 촘촘히 다 씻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세척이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 있고요. 앞면도 빠지고 필터도 빠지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걸레로 안쪽도 싹싹 다 닦아주실 수가 있어요. 이제 깨끗한 공기가 나오는 이 위쪽 토출구도 청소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여기도 2, 4주에 한 번씩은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. 청소기를 이용해서 큰 먼지들은 한 번씩 쑥 빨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 여기가 살짝씩 벌어지거든요. 여기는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니까 걸레나 이런 걸로 쑥쑥 넣어서 닦아주시면은 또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. 그리고 필터 위에 있는 이 부분이 먼지를 감지하는 센서인데요. 여기도 청소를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에 면봉에 물을 묻혀서 이 사이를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됩니다. 끝! 네.